오프닝. 기술적 도면은 생략하고 일반인들을 위한 일러스트나 이미지로 대신합니다. Day 2 SKT 인증 서버는 어떻게 해커들의 손에 뚫렸을까요? 우리가 믿고 사용하는 SKT 인증 시스템. 그런데 그 핵심 서버가 해커들에게 뚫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파트 1 인증 서버란 무엇인가? SKT 인증 서버 가입자 정보의 관문은 가입자 인증, 로그인, 유심 발급 등 통신의 모든 시작점 역할을 합니다. 즉, 이 서버가 뚫리면 모든 가입자의 정보가 위험해지는 것이죠. 파트 2 해커들의 침투 경로, 피싱 속여서 클릭 유도 메일. 해커는 SKT 내부 직원을 노린 피싱 메일을 보냈습니다. 보안 업데이트 확인처럼 보였지만 링크엔 악성 코드가 숨어 있었죠. 0-day 취약점, 업데이트되지 않은 API 시스템에서 알려지지 않은 취약점을 이용해 해커가 인증 DB에 접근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Zero-day 아직 패치되지 않은 취약점, 세션 hijacking과 keylogging, 관리자가 로그인한 세션을 가로채거나 키보드 입력을 몰래 추적해 비밀번호를 알아낸 경우도 의심됩니다. 세션 탈취, 로그인 상태 낚아채기. 파트 3 공격의 실제 흐름 예측, 관리자 피싱 메일 클릭, 악성 코드 설치, 세션 탈취, 인증 API 접근, 유심 발급, 로그 조작, 유심 정보 탈취, 실사용자 인증 통과. 이렇게 위조된 유심 정보가 타인에게 전달되면 실제 내 명의로 금융사기, 문자 스미싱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파트 4 우리가 해야 할 일. 지금 당장 통신사 앱에서 본인 인증 기록을 확인하세요. 의심되는 접속 기록이나 유심 교체 기록이 있다면 즉시 문의해야 합니다. 또한 SKT가 제공하는 안심번호 2차 인증 알림 서비스는 꼭 활성화해 두시기 바랍니다. 유심 재발급 이력 확인, 통신사 알림 서비스 ON, 통신사 앱 접속 기록 점검, 쉽게 풀어쓴 보안 용어 설명, 백엔드 DB, backend 데이터베이스. 우리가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클릭할 때 보이지 않는 뒤편 백엔드에서 모든 사용자 정보를 저장하는 비밀 금고 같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예를 들면 가입할 때 입력한 이름, 비밀번호, 전화번호 등이 백엔드 DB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방화벽 firewall, 해커나 나쁜 프로그램이 서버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는 디지털 성입니다. 즉, 불법 접근을 차단하는 보안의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마치 성벽이 적군을 막는 것처럼 실시간 감시 시스템, Real-time monitoring system. 서버나 시스템을 24시간 지켜보는 디지털 경비원입니다. 이상한 접근이나 해킹 시도를 발견하면 즉시 경고하거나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증 토큰 재사용, Authentication token reuse. 사용자가 로그인할 때 만들어지는 열쇠를 해커가 가로채서 다시 사용하는 공격입니다. 원래는 일회성으로 쓰여야 하는데 이걸 훔쳐 다시 문을 열려고 하는 거죠. 세션 탈취, session hijacking. 사용자가 로그인한 상태 세션을 해커가 가로채서 마치 본인인 것처럼 서버를 속이는 공격입니다. 예를 들어 내 스마트폰으로 은행에 로그인했는데 해커가 그 로그인 상태를 몰래 복제해버리는 상황입니다. 마무리. 이 해킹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당신의 휴대폰이 지금도 노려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구독하고 내일도 보안 습관을 함께 익혀보세요. 내일의 주제 Day 3 유심 복제란 내 인생을 지키는 첫걸음과 다른 주제별로 4주까지 특집으로 상세히 파헤치겠습니다. 당신의 디지털 방패 이호근방송. 감사합니다.
이호근방송.